안녕하세요. 매일 교과 나눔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수요일 예수님의 드러내 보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의 자리로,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기쁨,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것으로 취하고 누리는 기쁨, 확신과 감격으로 살아가는 그 기쁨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이 시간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다시 펼칩니다. 한 절 한 절 그 생명력이 더해지는 그런 감사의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한계와 죄와 아픔을 들여다보시는 주님을 만났어요. 그분을 알아가게 된 것이죠. 자신의 죄된 현실을 그는 직면하게 되면서 동시에 그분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왔지만 예수님을 만난 지금 이 시간은 이 여인의 생애 가운데 지금처럼 자신을 진심으로 바라봐 주시고 사랑의 손길로 돌보시는, 안아주시는 그 예수님을 경험한 건 아마 처음이 아니었을까라는 거죠. 이때 이 여인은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여인은 이제 대화의 주제를 전혀 다른 곳으로 또 향합니다. 물론 남편 이야기는 그만하고 싶었겠죠. 그렇지만 사실 이 여인은 자신이 가졌던 그 영적 목마름에 대하여 이제는 더 진지하게 이야기를 다가가는 것이죠. 여인은 어느 곳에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인지에 대하여 묻습니다. 예배는 응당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려야 한다는 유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말이죠. 북쪽 사마리아 땅에 사는 사람들은 그들이 드리는 예배의 공간만이 진짜 예배라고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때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어디에서 예배를 드릴 것인가 라는 질문 가운데 예수님은 장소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 답변은 뒤로 미루시죠. 오히려 더 중요한 것, 예배와 관련하여 가장 중요한 건 누구에게 어떻게 왜 예배를 드리는 것인가에 대한 바른 깨달음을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간과될 때에는 예배 장소와 형식은 아무리 거창한들 그것은 그냥 시간 낭비이겠죠. 결국 알지 못하는 예배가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단순히 인간의 행위나 수단이 되지 않고 오늘 먼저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 것인지, 예배의 대상자가 누구인지를 오늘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깨달음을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배의 대상은 어떤 경우에도 인간이 아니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어떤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예배의 대상을 바르게 이해하고 깨달은 자만이 진짜 예배자가 될 수 있죠. 왜 그런가 하면 오늘 우리의 잘못된 욕망과 이기심부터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시니까요? 예, 그 예배를 받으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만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자가 가져야 되는 그 자세와 더불어 얻게 되는 축복에 대하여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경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죠. 영과 진리를 맛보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여기 영과 진리는요, 한 관사 앞에 두 단어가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분리되어지는 게 아니라 결국은 동시에 하나적인 의미로 존재한다는 거죠. 신령은 영이란 뜻입니다. 진정으로 진리로 예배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신령과 진정이라는 건 오늘 영이신 하나님께서 진리 안에서 영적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예배자로 만들어 주신다는 약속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여인에게 예배란 공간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 중심의 문제에서 벗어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분의 주인 되심을 바라보는 문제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린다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 아버지와의 관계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 진리이신 하나님을 맛보아 아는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라는 거죠. 여기 이렇게 표현해요. 거룩한 산이나 성전을 찾음으로 사람들이 하늘과 교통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종교는 외형적인 형식과 의식에 한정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종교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종교이다. 우리는 그분을 올바로 섬기기 위하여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것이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정신을 새롭게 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새로운 능력을 줄 것이다. 이것은 우리로 하나님의 모든 요구에 즐거이 순종하게 만들 것이다. 이것이 곧 참된 경배이다. 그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신 열매이다. 모든 신실한 기도는 성령에 의하여 작성되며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께 간합받을 수 있다. 어디서나 영원히 하나님을 구하는 곳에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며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에게 자신을 계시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경배자들을 찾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받아들여 당신의 아들과 딸로 삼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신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거듭나라고 이야기하셨죠. 네, 맞습니다. 이 축복이 예배를 통하여 일어난다는 걸 오늘 이 여인에게 온전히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는 그 축복에 대하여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마음이 정결해져요. 정신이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을 알고 사랑을 통하여 새로운 능력을 부여받게 되는 거죠. 이 경험이 축복으로 맛보아 알아주는 일, 이것이 경배라고 말하고 이 경배가 자연스러운 순종의 열매로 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순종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보다도 아버지를 보여주시고 오늘 그분의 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마음을 성령 앞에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는 기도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기 또한 이렇게 표현해요. 성령의 부어주심이 있은 후에 제자들은 이 멸시받는 외인들에 대한 구주의 표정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존중과 친절한 태도를 회고하였다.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러 갔을 때 베드로는 이와 같은 정신으로 자신의 사업을 하였다. 요한이 에베소와 서머나의 부르심을 받아 갔을 때에 그는 세겜에서의 경험을 기억하고 그들이 직면해야 할 역경들을 내다보시고 친히 모본을 보이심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주셨던 하늘의 교사에 대한 감사한 생각으로 충만하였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좀 생각해봐요. 예배의 축복을 누릴 땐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근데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더 분명히 깨닫게 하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선명하게 기억하고 감사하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보여주신 표정, 그분의 입술에 선포되어진 말씀, 그분의 존중과 친절의 태도를 회복했던 제자들처럼 말이죠. 우리 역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신 말씀과 표정과 그 사역들을 더욱 선명하게 바라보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는 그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충만해지는 경험은 바로 이렇게 일어난다고 이야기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이 사마리아 여인과 주님의 대화의 가장 중요한 한 선으로 향합니다. 요한복음 4장 25절과 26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 여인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소망을 품고 있었어요. 그리스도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오늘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오셔서 모든 것을 가르쳐 줄 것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들은 이 메시아를 뭐라고 불렀냐면 타헤브라고 불렀어요. 다시 오실 분이란 뜻입니다. 회복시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모세와 같은 예언자적 이미지를 갖고 우리의 삶에 돌아오셔서 다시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야 오늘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사명을 갖게 하시고 그 진리 안에 머물도록 인도하시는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오늘 참된 예배는 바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눈 바와 같이 이 여인은 이제 마음이 준비되었어요. 자신의 상태를 보게 되었고 주님 앞으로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여인의 마음은 깨달을 수 있는 상태에 놓여 있었다. 그녀는 가장 고상한 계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 이유는 그녀가 성경 말씀에 흥미를 느꼈으며 성령께서 더욱 많은 빛을 받도록 그녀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계셨기 때문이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 여인이 그 말씀을 통하여 더 깨닫기를 원할 때 예수님은 더 밝은 빛을 그에게 비춰주신 거죠. 그녀의 마음에 정말 생명수가 솟아나는 그 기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에게 명료한 말씀, 내가 그라! 라고 선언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이 여인은 강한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오늘 자신들의 생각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자신을 계시하여 보여주셨지만 그들은 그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표현해요. 그리스도께서 이 여인에게 하신 명료한 말씀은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는 하실 수 없는 말씀이었다. 예, 그 말씀을 누구에게는요? 네, 이 연약한 여자에게는. 정말 외형적으로는 볼품도 없고 그의 인생을 들여다볼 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연약한 여인에게는 찾아오셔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 보여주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여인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앞으로 나아갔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으로 가져감으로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예배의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이 예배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영이시여, 진리이신 아버지시여, 오늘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성결해짐으로 오늘 거룩한 축복 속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순종하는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기를 다시 한번 바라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